오림이 여기쯤에 있었는데? 오림 원래? 그리고 어? 해저 터널 있어? 지하수로가 있네요? 아, 거기 기다려. 간다. 거의 갔다. 소아빠. 소아빠! 소아빠를 찾아라. 와, 이제 용기 11개 남았네. 아덴 6만 아덴 있는데. 와, 용기 자제해야 되겠다. 위급할 때 써야 되겠는데. 아덴 다 썼네. 와, 섭섭하다. 돈이 계속 마이너스가 난다. 완전 신기하다. 소아빠 여기 사람 너무 많은데? 위로 올라갈까? 사람 너무 많잖아. 그냥 하자고. 아니, 소아빠는 거기서 활만 땡기면 되지만 나는 뛰어다니잖아. 오, 이 양반 보소. 자기는 거기 서가지고 활만 땡기면 되지만, 와, 뛰어다니는 거 봐도 숨차는데 나는 한 대 때리려면 저 가서 때리고 자기는 편하게 하고. 우와, 요정을 했어야 되나. 변신이 왜 이래? 어허. 그러게 말입니다. 오늘 변신 때문에 오늘 마음의 상처를 받아가지고 드슬 갑시다. 대머리 탈출. 어허. 드슬도 대머리 아니야? 자, 마프로에 계신 분들 이거 올려봐. 파는 분 있으면 요거 올려봐. 브레이브 멘탈 파시는 분 있으면 올리면 됩니다. 빨리 봐봐. 마프로 서브에 브레이브 멘탈 가지고 있는 분, 빨리 올려봐봐. 얼마에 팔 거야? 내가 사줄게. 얼마에 팔 거야? 아무도 없나? 샤이닝 오라 브레이브 멘탈 삽니다. 네, 다른 거는 다 배웠어? 멘탈을 좀 배워야 되는데. 진데스 변신하면 진짜 멋지겠네. 그러게요. 진데스 한 방에 뽑을라나? 하나 이야기를 해드리자면, 요 군주 캐릭을 원래 제 방송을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어떻게 키우냐면 요렇게 키울 거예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요렇게. 요게 지금 99렙 군주죠. 99렙 군주인데 1레벨 허수아비 치고 주사위 돌리고 토템 노가다 하고 왈왈이 컹컹이 끌고 별의 별짓 다 하면서 바닥부터 올라온 캐릭이 전섭 1위 99렙이 되어 있는 겁니다. 이게 전섭 1위 군주야. 99레벨. 처음부터 이렇게 간 게 아니고 저 밑에 바닥부터 이렇게 하나씩 6일도 7일도 8일도 하나씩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야. 진짜 이거 제가 손수 제가 주사위 돌려가지고 <laughs> 1렙부터 키운 겁니다. 99까지. 이렇게 키우는 거 좋아해, 게임을. 급하게 안 하는 이유가 급할 게 없어요. 그냥 여기 제 렙에 맞게 즐기고, 게임 나온 지 이제 3일이야. 게임 나온 지 3일 됐는데 요것도 제가 손수 1레벨부터 이렇게 가고 있잖아. 6검에 7검에 하나씩 하나씩.
변신도 하나씩. 가다 보면 드슬도 되겠죠? 드슬도 되고 커츠도 되고 다 되지 않겠습니까? 급하십니까? 빨리빨리 많이 급하십니까? 급하다 빨리 현질해라 그러시는데 진리납시다. 급할 게 있나? 돈이 없네. 결국엔 완전 마이너스가 났다. 용기 빼고. 용기 빼니까 딱 맞네. 용기 빼니까 19,000 남네. 19,000에서 날라가면 1,500원 남네. 이거 날라가야 돼? 드디어 오링 났습니다. 어허. <laughs> 아, 날라갑시다. 1층에서 뛰어가자고. 근데 사회적 지위가 있지. 날라가야지. 그러니까 진짜 근본으로 돌아갔네. 와, 나 혼자 돌아갔네. NC는 안 돌아가고 나 혼자 근본으로 돌아갔다. 뭐가 몹이 이렇게 많아? 어! 어! 다 왔는데! 컨트롤 보소! 어허! 바로 앞인데! 어! 잘못 들어갔어. 아, 다 잡아야겠네. 아, 네, 섭섭하네. <laughs> 아, 소아빠, 우리 이제 사냥갈 아덴도 없는데 더 위로 올라갑시다. 저기 본던 7층까지 가게. 본던 7층까지. 7층 가면 좋은 거 나올 것 같아. 고고! 소아빠! 이 양반이 뭐야, 어떻게 때려? 자나보다? 아, 약 사온다고? 빨리 약 사와요. 우와! 여기는 밑에랑 좀 분위기가 다르네? 뭔가 좀 더 고급지다? 여기는 4층, 여기는 5층. 오, 던전 분위기가 조금 다른데. 오, 데스 변신. 여기는 뭔가 좀 조금 뭔가 있나 본데? 오, 오, 분위기가 다르네. 내가 생각했던 그런 본던이 아니다. 용기 남은 거 다 먹어버립시다. 용기 남은 거 아주 그냥. 보자. 7층 가려면 어디로 가야 되지? 이게 길인가? 뭐야, 길 이렇게 뚫려 있는 거야? 요래 가서 요래 가서 요렇게 가봅시다. 소아빠 그냥 뛰죠? 소아빠 어디 갔어? 갑시다. 내 앞장설게. 내가 몸빵 할게. 요래 요래 지그재그로 거의 왔어. 어? 길 막혔어. 이쪽으로 이쪽으로. 아니야 아니야, 여기 요래 요래 요래. 고고 소아빠 고고. 소아빠 나 버리고 갔다. 나 데리고 가야지 소아빠. 우와, 컨트롤 보소. 나 데리고 가야지. 설마 또 혼자 던전에 들어간 거 아니죠? 우와 우와 우와, 공겼어. <laughs> 공겼어 공겼어 공겼어.
<laughs> 완전 민폐인데. 들어갑시다. 소아빠 고고 안으로. 자, 본던 6층에 왔습니다. 일단 거대박쥐 보이고요. 몹이 너무 많은데? 와, 사람이 하나도 없다? 우리 둘밖에 없어. 본던 6층에. 어허. 그러면 우리가 독식하는 거네? 오, 사냥은 되네요. 39레벨에 본던 6층이 사냥은 됩니다. 두 명이서. 이거를 몹을 정리하면서 가려면 거의 미로인데? 위로 가야 되네? 어? 아, 이쪽으로. 이쪽으로. 뛰어갈까? 뛰어가다가 박스 당할 것 같은데. 그 예전에 그 옛날에 본던에 처음 왔을 때 그 느낌이 있나 싶어서 들어가 봅시다. 7층 가면 옛날에 리스장이라고, 리스장이 없다? 피탐하고 했던 그 추억의 리스장, 리스장이 없네요. 피탐하고 버그베어 잡고, 피탐하고 버그베어 잡고 사람들 모여가지고 이야기하고 했었던 그 7층 리스장 없습니다. 자, 본던 7층에 처음 와봤네요. 여기가 바로 리니지W 본던 7층 되겠습니다. 데스나이트가 뜨는 본던 7층. 데스 떠있나? 데스가 떠있나 모르겠다. 자, 옛날 생각도 좀 나고. 근데 이거 옛날하고 다른 게 막 용암 이런 것도 있어요. 본토 던전에 막 용암 이런 것도 있어. 막 좀 신기합니다. 카스파 일당은 3, 4층에 뜨고, 오림 배신자여 어디 있냐 이렇게 찾잖아. 카스파가. 그거 안 잡으면 7층 가서 오림 죽여. 아시죠? 카스파가 맨날 그 오림 어딨냐고 찾는데 안 잡으면 그거 7층까지 올라간다? 올라가서 오림 죽인다. 오림 죽으면 막 제일 떨어지잖아. 오림 있나? 우리가 지금 여기 있고, 오림이 여기쯤에 있었는데? 오림 원래? 그리고 어? 해저 터널 있어? 지하수로가 있네요? 지하수로가 있네. 지하수로가 있는데? 저 해저 터널이야? 들어가, 들어가. 서봐, 들어가. 아니야, 들어가지마, 들어가지마. 들어가, 들어가. 양쪽 다 분위기 안 좋은데? 오림은 안 보이는데 지도에 지하수로라고 해저 터널인가? 한번 확인을 좀 해봐야겠는데 확인이 되려나 모르겠다. 말섬이랑 연결돼 있다고? 완전 재밌겠는데? 소아빠 그러면 테레가지고 해저 터널 한번 가봅시다. 12시에 있다? 지하수로. 주문서가 30개인데 갈 수 있으려나 모르겠다. 어? 어? 여기서 저까지만 가면 되겠네? 이거 잡고 가면 되겠다. 오, 완전 축텔인데? 아따, 변신 섭섭하네 진짜. 오늘 그 여자친구가 오빠 그 변신 그 사람도 아니고 그 뭐냐고 막, 와, 섭섭했다.
사람도 아니고 그 무슨 변신이냐고. <laughs> 아, 용암이 약간 뭐라 그러죠? 옛날에 그 그래픽이 약간 좀 섭섭한데? 약간 그래픽이 좋은데 했다가 약간 섭섭한데. <laughs> 용암 <laughs> 이거 모바일 게임이라 가지고 이것이 최선인가? 그래도 뭔가 똑같은 화면이 왔다 갔다 하는 거구나. 어허. 그거는 맞죠? NC가 이거 리니지 W가 뽑기하는 그래픽은 엄청 좋아. 뽑기하면 막 체스판 나와가지고 막 금리빨 나오고 막 바포랑 싸우고 막 난리나, 뽑기는. 근데 약간 거기 신경 쓴다고 이런 부분은 약간 좀 미흡하네요. 이거 근데 자기들도 확인했을 거 아니야. 이게 구현이 안 되면은 차라리 그냥 용암 말고 그냥 바닥으로 만들어 놓지? 굳이 <laughs> 이거를 용암으로. 용암 좋아하네. 자, 추억의 해저 터널 20년 만에 구현이 어떻게 되어 있을라나. 본섭에는 해저 터널 없어요. 자, 지하수로. 여기가 지하수로야? 가면은 말던 나오나? 어허이, 이 뭐지?
이 수로요? 확실한 어쩌면 저는 말하는
응?
지지 굳이 그놈들 때문.
20년 만에 해저 터널을 또 오다니. 우와, 이러고 있으니까 변신 더 섭섭하다. 오, 옛날에 그 해저 터널 맛이 좀 있는데? 해저 터널에 그걸 써야지. 그 손가락 이름 뭐죠? 크롤링 쿠로인가? 그거는 안 보인다. 뭐야, 막힌 거야? 어허, 막힌 거야. 네, 기한 쓰면 바로 기한 되지. 어? 물도 있고. 신경 많이 썼네. NC가 마지막 리니지 근본으로 들어가서 신경을 좀 쓰긴 했나 봅니다. 근데 이거 말돈도 안 가지는데 왜 굳이, 굳이 만들어 둔 거지? 왜 굳이 이게 있는 거지? 그냥 추억 삼아 가봐라고 있는 건가? 어허, 이게 다야? <laughs> 어허이. 자, 해저터널. 옛날 해저터널하고 비슷한데 말섬하고 연결되어 있진 않네요. 추후에 업데이트 한다고 할 것 같다고 하겠지. 근본으로 돌아가면 좋겠다. 자, 소아빠 옆으로 갑시다. 야, 축텔로 한 방에 가야 되는데 뛰어갈까? 보자. 오, 용암보소. 야, 여기는 여기랑 좀 색깔이 이상한데? 뭔가 물이 튄다. 아, 용암이 튄다. 용암이 여기서 이렇게 흘러가는구나. 여기도 잠깐 구경해볼까? 뭐 있나? 어? 이거 광고에 나왔던 그거구나. 아, 뭐야 이거. 데이면 죽나?
와! 와! 어허! 어허! 오, 멋있네. 어허. 여기가 본던 7층입니다. 나 죽어! 아, 저기구나. 광고는 저기였구나. 여기잖아, 여기. 맞죠? 광고에 여기가 무슨 지역일까 했는데 본던 7층이었네. 맞죠? 리니지W 광고에 나오는데, 아, 여기였구나. 자, 여기서 득템합시다. 어허. 스미스, 저분도 파티죠. 스미스 단체로 놉시다. 뭔가 좋은 거 주지 않을까? 올라왔을 때 데스나이트라도 있으면 참 좋을 건데 데스나이트는 아쉽게도 보이지가 않네요. 아마 데스나이트가 이 전설 무기 비법서를 주지 않을까? 데스나이트 불검이랑. 우와! Hellfire 나가? 이야, 지옥의 불길로 대상에게 데미지를 부여한다. 그래? 오, 멋있겠는데? 데스 불검? 갑자기 막 데스 불검 가지고 싶다. 나중에 데스 불검도 한번 껴봅시다. 대불검 군주 어떻습니까? 커츠검 군주가 더 좋긴 한데. 요 데스 변신이 Hellfire 나가나? 오, 데스 변신 칼질 완전 빠르네. 오! 오, 맞네. 데스 변신하니까 Hellfire 나가네? 저 자동으로 나가는 거야? 스킬을 써야 나가는 거야? 처음 봤어. 아, 써야 나간다고? 아, 그럼 별로 안 좋네. <laughs> 이렇게 그 캐링 그 변신마다 쓰는 거 있잖아. 저거를 자동으로 나가게 해주지 왜 굳이 쓰게 해놨을까? 마나를 잡아먹는다고? 그래요. 수동으로 전투할 때 한 번씩 써라 그런 거구나. 자동 설정도 가능한데 마나를 많이 잡아먹는다고? 그래요. 데스 변신 하나 뽑아야 되겠는데? 갑자기 급 땡기는데. 어허. 그래. 일단 본던 7층에 실제 데스는 못 봤고 데스 변신 Hellfire까지 봤네. 처음 봤어. 저게 영웅 변신이라고 합니다. 어허. 물약 200개 남았다. 득템 하나 하고 내려가자. 거의 득템했어. 섭섭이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